메가시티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하죠. 메가시티는 도시권 인구가 천만 명을 넘는 거대 도시를 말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행정구역이 아니라 연속된 시가화 지역과 일상 통근권까지 아우르는 도시권이에요. 그래서 시청 경계 안의 인구가 아니라 붙어있는 도시, 교외가 하나의 생활권으로 엮여 있는가가 기준이 됩니다. 이 정의는 UN 등 국제 통계에서 쓰는 표준으로 인구가 단일하고 연속적인 도시권 안에 천만 명 이상 모여 있을 때 메가시티로 분류하죠.
Hurry up, I can't miss this taxi.
혼잡도, 경제 규모, 초고층 스카이라인 같은 요소는 특징일 수는 있어도 조건은 아닙니다.
Watch where you're going. The market opened five minutes ago.
즉, 화려함이나 복잡함이 메가시티를 만들지 않고 인구 규모가 먼저 기준을 충족한 뒤 그 결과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This brings us to a critical milestone, a population size of exactly ten million.
예를 들어 도쿄, 델리, 상하이처럼 도시권 인구가 천만 명을 훌쩍 넘으면 전형적인 메가시티이고, 서울은 행정구역만 보면 천만 안팎이지만 수도권 도시권 기준으로는 분명한 메가시티입니다. 참고로 여러 메가시티가 띠처럼 이어진 초거대 연담권은 메갈로폴리스, 세계적 영향력 중심성에 초점 맞춘 개념은 글로벌 도시로 구분했으면 정확합니다.